여러분, 우리는 모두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왜 한국에서는 부자가 되는 게 이렇게 어려울까요? 오늘은 한국인의 돈에 대한 인식을 깊이 들여다보고 부자가 되기 위해 극복해야 할 가장 큰 장애물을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돈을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게 더 어렵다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돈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며 부를 축적하는 것을 죄책감으로 느끼기도 하죠. 이는 전통적인 교육과 사회적 압박에서 비롯된 경우가 많습니다. 첫째, 돈은 더럽다는 고정관념입니다. 돈을 추구하는 것을 탐욕으로 보는 사회적 시선이 존재하죠. 둘째, 위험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안정적인 월급에 만족하며 투자나 사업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셋째, 금융 지식의 부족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관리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채로 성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장애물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첫째, 돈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합니다. 돈은 단순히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도구일 뿐 그것 자체로 선하거나 악하지 않습니다. 둘째, 교육과 독서를 통해 금융 지식을 늘려야 합니다. 부자들이 추천하는 책을 읽거나 유튜브 같은 무료 자료를 활용해보세요. 셋째, 작게 시작하더라도 투자에 도전해보세요. 경험이 쌓이면 두려움이 줄어들고 자신감이 생깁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한국인의 약 60%는 돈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 부유층의 80%는 돈을 긍정적인 도구로 바라본다고 해요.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나요? 여러분, 부자가 되는 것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돈에 대한 건강한 태도를 가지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돈에 대한 생각을 조금씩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